우리는 도대체 어디에서 왔고 우주는 언제 어떻게 탄생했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빅뱅 이전의 우주에 대한 해답은 무엇인지, 외계 생명체는 존재하는지 이것들에 대한 증거를 알기 위해서는 이 영상을 봐야 합니다. 자, 학창시절이나 수업 시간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막상 과학 시간에 우주에 대해 배우게 되면 교과서 한켠에 작은 우주 사진들 자세히는 보고 싶은데 뚫어져라 봐도 잘 보이지 않고 우주 사진들 자세히 들여다볼 기회 잘 없었죠? 이제는 아주 쉽고 간단하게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나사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자세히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초초초초초 고화질 해상도의 우주 사진들을 다운받을 수 있는데요. 바로 이 사진들은 2021년 12월 25일 발사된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이 보내준 사진들입니다. 첫 번째 사진은 남쪽 고리성운입니다. 지구에서 약 2500광년이나 떨어진 곳에서 지름이 0.5광년에 달하는 곳, 주변이 주황색 구름으로 둘러싸여 반짝반짝 빛나는 것이 보이시나요? 하지만 알고 보니까 죽어가는 별의 모습이라고 하는데요. 수천 년의 생을 마치고 죽어가는 별이 내뿜는 가스와 먼지라고 합니다. 별의 죽음을 관측한 남쪽 고리성운이었습니다. 지구에서 약 7600광년 떨어져 있고 우리의 밤하늘에서 가장 크고 밝은 성운 중 하나, 바로 용골자리 대성운입니다. 오래된 은하에서 나오는 빛은 우리 우주가 팽창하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가시광선 영역에서 적외선 영역으로 점점 옮겨져 가고 있는데요. 적외선으로 관측해야만 자세히 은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의 적외선 관측으로 먼지 구름 속에 있어서 자세히 볼 수 없었던 수백 개의 별과 은하를 대로 포착했습니다. 별들의 요람으로 불리는 험준한 산맥들이 절벽을 이룬 것처럼 보이는 구름 기둥을 뚫고 이제 막 탄생한 새로 태어난 별들입니다. 아가별들이 뿜어내는 성운과 항성풍의 모습도 선명하게 담아냈습니다. 여러분, 별자리 중에 페가수스 자리 아시나요? 약 2억 9천만 광년 밖에 페가수스 자리에 있는 스테판의 오중주입니다. 서로 끌어당기며 상호작용하는 5개의 은하를 섬세하게 포착했습니다. 서로 중력으로 묶여 가까워졌다 멀어졌다를 반복하는 것입니다. 왼쪽 은하는 실제로 떨어져 있는 은하이고 나머지 4개 은하는 지구에서 약 2억 9천만 광년, 1개 은하는 4천만 광년 떨어져 있다고 합니다. 이 사진으로 과학자들은 상호작용하는 은하가 어떻게 서로 별 형성을 촉발하는지, 은하들의 가스가 어떻게 교란되는지 근본적인 과정을 연구하는 실험실 역할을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마지막 사진은 지구에서 1150광년 떨어진 외계행성 WASP 6b. 1150광년이면 빛의 속도로 봤을 때 고려시대에 출발한 빛이 지금쯤 도착한 거리에 있는 행성이겠네요. 질량은 목성 절반 미만인데 지름은 1.2배 더 크다고 합니다. 온도는 500도가 넘어서 그 어떤 행성보다 부풀어 올라와 있는 행성이라고 해요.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이미지 및 슬릿리스 분광기를 통해 행성 대기를 분석한 결과 기체 상태의 물 분자 존재를 확인했다고 합니다. 여기 그래프를 보시면 H2O 보이시죠? 바로 물 분자가 있는 거예요. 나사는 이 행성에서 물이 있다는 증거를 찾은 만큼 앞으로 지구 너머에 잠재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행성을 특징짓는 거대한 도약을 이뤄냈다고 평가했습니다. 자, 어떤가요? 지금까지 인류가 본 우주사진 중 가장 먼 곳에서의 별의 탄생과 죽음, 은하의 진화, 정말 기대 그 이상이지 않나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보겠습니다.